이 사람을 기억하시나요? 동스 광고 때 뉴비로 참여하여 나름 똑 부러진 모습들을 보여주며 활약한 임재천님입니다.
재천님이 열일곱 살이셔서 저 오늘 좀 조심해야 되거든요.
<laughs> 혹시 꽃다발 좋아하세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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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 저 꽃다발 잘 만들 수 있는데.
아, 꽃다발 준다고요?
<laughs>
아예 뭐 이미 재천님이 저한테 꽃인데 뭐 굳이.
<laughs> 주둥이 갖다 대.
어, 그, 아, 저 주둥이 강타대는 무슨, 아, 그게 무슨 말이야!
이거잖아 완전. <laughs>
여러분들 한 번 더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숲에서 방송하고 계신 우리 베스트 비제이 임재천님이십니다. 우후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숲에서 방송하고 있는 임재천이라고 합니다.
광고 때문에 연이 좀 닿아져가지고.
맞아요, 맞아요.
그쵸? 그때 저도 재천님을 아예 처음 본 사람이라서 아, 안녕하세요 했는데 그때 인상이 너무 좋았었던 게 기억에 남아서 아, 친해지고 싶다라고 생각을 속으로는 하고 있었거든요.
아, 정말요?
<laughs> 뭐야 이 짱구 소리.
예. 에, 에, 예, 예.
<laughs> 이번에 새 친구 소개시켜주는 기념으로 제가 재천님을 이번에 불렀습니다.
아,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안 그래도 저희 애들도 럭키님을 이미 너무 잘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럭키님에 대해서 어, 왜냐면은 이제 오몽이가 우리 또 럭키님한테 이제 fall in love 한 상태잖아요?
아, 저, 저를요? 오. 네. 아. <laughs>
<laughs> 와, 럭키님이 그렇게 좋은 사람이다.
아, 그쵸, 그쵸.
이렇게 막 그렇게 그렇게 귀에 딱지가 않도록 제가 전해들었단 말이죠. 그리고 만나는 여자마다 다 꼬셔버리는 마성의 여자라는.
아, 근데 안 그래도 오늘 조금 조심스러운 게 재천님이 열일곱 살이셔서 저, 저 오늘 좀 조심해야 되거든요.
<laughs> <laughs> 아, 열일곱 살이지만 제첩국에서 열일곱 살이고 제첩국에서 열일곱은 성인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어허. 어? 재천님 결혼했어요?
아, 그게 제가 <laughs> 아, 이혼하는 게임 하고 싶은데 그럼 이혼을 하려면 뭘 해야 되죠?
이게 뭐, 잠깐만, 이게 무슨 말이야. 잠깐만. 결혼이죠?
그렇죠. 그래서 저와 그 친구가 <laughs>
저 안 그래도 오늘 오몽이한테 오몽 오늘 방송해? 하니까 네, 오늘 저 무지랑 합방이에요. 그래서 아, 오늘이구나. 오케이 오케이. 아, 럭키님은 하세요? 어, 나 오늘 해. 럭키님은 뭐 하세요? 아, 나 오늘 재천님이랑 그 일 대일로 노는 거 오늘이야. 그러니까 <laughs> 임재천! 막 이러더라고. <laughs> 내 자리였어야 해! 막 계속 이러길래.
<laughs> 아, 저도 안 그래도 방송 끝나면은 오몽이한테 자랑하려고요.
아, <laughs> 아니, 안 그래도 재천님 약간 조금 악질의 냄새가 좀 났었던 게 저번에 합방하다가 일부러 제 옆에 슬그머니 와가지고 재천님이 입 밖으로 꺼내셨어.
<laughs> 어, 럭키, 응. 맞아요, 맞아요.
이렇게 하면 어머니가 질투하나? 막 이러면서 <laughs> 그 무브먼트를 보고 어, 이 사람 심상치 않다 했거든요.
<laughs> <laughs> 아니, 그때 무지도 있었고 오몽이도 있었는데 무지가 계속 이제 약간 꽃 찾아다니는 꿀벌처럼 럭키님을 계속 찾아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럭키님, 이러면서 옆에 계속 붙어있길래 내가 계속 "럭키님 있잖아요." 이러면 갑자기 "너 럭키님한테 말 걸지 마! <laughs> 나 럭키님 내 거야!"
<laughs>
이래서 그리고 옆에 다른 친구가 와 가지고 "너 여기서 뭐해?" 그래서 "아 이렇게 하면은 무지랑 오몽이 반응이 진짜 재밌어. 너도 한번 해 봐."
<laughs> 진짜 악질이야. <laughs>
<laughs> 아 놀리는 맛이 있더라고. 그 아 백오십오 센티는 그렇게 작은 키가 아니에요, 럭키님.
백오십오 센티미터세요? 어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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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작다고 아직 얘기 안 했어요.
음.
어떻게 버튜버 이름이 임재천.
<laughs>
<laughs> 저 최근에 알게 된 건데 임재천 이름의 비밀을 알았어요. 저는 그냥 이름인 줄 알았어요.
<laughs>
이오몽, 뭐 럭키 이런 것처럼 그냥 이름인 줄 알았거든요.
응응.
유니샘 이런 것처럼. 그게 아니라 임재천의 이름의 비밀이 있었어. 그건 바로 뒤집으면 돼요.
맞아요.
천재임! 천재신가요? 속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운명의 길.
오. 완벽하게 이해했어.
오. 그래요? 임재천이 그럼 물어볼게요. 지식이 뭐라고요?
지 지 지식 지식 지식의 저주에 빠진 것 같아요.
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넘어가요.
아 이게 제가 왜 천재임을 하려고 했냐면은 아 제가 원래 음악을 전공을 했단 말이에요.
음, 음, 음. 오! 음악! 어, 어떤 거 하셨을까요?
네. 제가 작곡 전공을 했는데 이게 음악 쪽이나 예체능 쪽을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천재가 많아요.
허! 대박.
그래서 저도 천재가 되고 싶다는 그런 마음을 가져 가지고 천재임으로 딱 지으려고 했는데 아 근데 사람 이름이 천재임이면 좀 우스울 것 같은 거예요.
음, 음, 음.
<laughs> 그러면은 살짝 꽈 가지고 '임재천으로 뒤집으면 어떨까?'라고 해서 임재천이 되었답니다.
오. 오. 어?
네.
엔티피예요?
네 맞아요.
아니 의외다. 아이일 줄 알았어요.
음? 그게 제가 E와 I가 이 퍼센트 밖에 차이가 안 나요.
예.
<laughs>
<laughs> 그러면 유사 이 아이인 거잖아. 개인적으로 엔팁 좋아합니다. 왜냐면 제 성격 옛날에 인팁이었거든요.
음. 음.
인팁을 사람으로 만들면 그냥 저였어요. 지금은 좀 성격이 많이 바뀌어서 이엔티제이예요.
완전 J이실 것 같긴 했어요. 근데 뭔가 약간 붕스 같이 하면서 엄청 꼼꼼하게 준비를 막 해 주시는 거예요. '진짜 일은 럭키님처럼 해야 되는구나.' <laughs> 왜냐면 제가 완전 P거든요.
<laughs> 아 네. 아.
얼마나 P냐면 일하다가 갑자기 바다가 보고 싶어서 월미도를 간 적이 있어요.
갑자기?
예. 그 그 갑자기 갔어요, 너무 가고 싶어서. 근데 그때 날씨가 영하 십삼 도였거든요. 문 연 가게가 아무 데도 없어 가지고 조개구이집밖에 문을 안 연 거예요. 그래서 혼자 들어가서 조개구이 구워 먹고 '아 이왕 여기까지 온 거 해 뜨는 거나 보고 갈까?' 갔는데 아 너무 추워서 그냥 집에 돌아왔단 말이죠.
그래서 이거를 시청자들한테 얘기를 하니까 "해는 동쪽에서 떠 재천아. 거긴 서해야." <laughs> 그래서 몰랐어요. 그 서해 해 보러 간 이상한 사람 돼 가지고.
아.
약간 새로운 곳에 도전하는 거를 여행 가면 되게 즐기는 편이라 막 골동품 상점 이런 데도 들어가 본 적 있고 밥집인 줄 알았거든요.
어.
근데 밥집이 아니더라고.
음음.
그래서 '아 밥을 안 파는구나.' 돌아 나오고. <laughs> 아니 인테리어가 밥집같이 생겼더라고.
너무 웃기네.
<laughs>
약간 직감파네, 직감파.
맞아요. 가끔씩 내비가 알려주는 길도 '아니 여기가 더 빠를 것 같은데?' 이러면서 놓친 적 있어요.
왜, 왜 내비게이션이랑 기싸움을 하는 건데?
<laughs> 아니 전에 내비게이션이 저 잘못 길 알려줘 가지고 자꾸 강남을 지나가래.
<laughs>
그래서 나 강남 지나기 싫은데 그래서 "아니 난 나만의 길을 갈 건데."
<laughs>
이래서 막 띠롱띠롱 경로를 벗어났습니다.
아니
띠롱띠롱 경로를 벗어났습니다. <laughs>
태어나서 내비게이션이랑 기싸움하는 사람 처음 봐요.
아이 사람이 더 정확해요. 그 기계 따위 굴복하지 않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아니 당신 이천이십오 년에 살고 있다고.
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.
<laughs>
<laughs>
아 재천님 혹시 시계도 무시하시나요?
저 시계 안 봐요.
어?
시계 안 봐요.
시계를 안 본다고요?
일정 있을 때 아니면 시계 안 보는데? 그냥 해가 지면 밤이고 해 뜨면 아침 아닐까요?
어? 어? <laughs> 잠깐만.
<laughs>
<laughs>
저 너무 너무 계획이 없나요 제가? <laughs>
와 나 이런 파워 피는 처음 봐요 진짜.
애플워치가 있었는데 어.
어? 설마 잃어버렸어요?
<laughs> 아니요.
집에서 잃어버린 거예요?
집에서 잃어버렸으면 찾았을 텐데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모르겠어요. 아이 어차피 애플워치 잘 안 쓰니까 괜찮아.'라고 생각했을 텐데 어 어.
음. 아니야. 그런 마인드 안 돼. <laughs> 저 진짜 만나면서 '기상천외하다.'라고 느낀 사람이 딱 한 명이었어요.
<laughs> 누구요?
이호몽이요. 근데 그 두 번째가 임재천 님이에요.
<laughs>
저한테 약간 궁금한 거나 제 티엠아이 좀 궁금한 거 없으세요?
저는 러끼님의 그 여자를 홀리는 기술에 대해서.
네. 아니 그런 거 없다고. 그런 거 없다고.
<laughs> 제 주변 애들이 다 러끼님이랑 합방만 하고 오면은 아 눈에 하트가 뿅뿅 돼 가지고 "러끼님 너무 좋아."
<laughs>
근데 난 오늘 대화해 보니까 확실히 알겠어.
응. 응. 어? 갑자기요?
러끼님 마성의 여자야.
예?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.
<laughs>
<laughs> 뭔가 한 게 없는데.
뭔가 다정해.
어? 아 아 아이 아이 뭐 그 그거는 아니고 완전 그 친구들이 저를 좋아하는 이유가 그냥 그거예요.
<laughs>
저는 유튜브를 뭔가 한다든지 방송을 했을 때 혼자서 약간 계란으로 바위 치듯이 다 알아서 스킬을 좀 꾸린 게 있는데 옆에 주변 친구들이 좀 그런 어려움을 겪을 때 제가 옆에서 많이 도와줬어요.
음. 네.
또 친구들이 보면 지금 제천님도 그렇고 포텐셜이 다들 좋은 사람들이라서 아직 무궁무진한 곳이기 때문에 더 좋은 사람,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고 더 많은 사람들을 내가 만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올라가는 거밖에 없잖냐. 지금은 바닥이니까. 그럼 올라가기만 하면 된다.
음.
약간 이런 식으로 제가 조언을 한 적은 있지 많이.
어, 너무 다정해요, 럭키님.
<laughs> 아니야, 아니, 아니, 아니.
이거 거의 야, 너 나랑 같이 살자.
아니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내가 언제 난 그런 적이 없어.
주둥이 갖다 대. 이거잖아, 완전.
아, 저 주둥이 강타대는 무슨, 아, 그게 무슨 말이야!
<laughs> 저희 동네에서는 이거 그냥 같이 살자. 주둥이 갖다 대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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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음, 이거잖아.
잠깐만. 아니야.
<laughs> 그래서 너무 친절하셔서 저 지금 아씨 반 정도 넘어간 것 같은데 지금?
넘어가요.
아. 그래서 방금 해주신 그 뭘, 뭐랄까 나를 생각하는 그 따뜻한 그런 다정한 그 한마디 한마디에 뭐랄까 눈에 하트가 조금 조금씩 장착되면서
아니야, 아니야. 근데 제초님, 이거는 제가 다정하다기보다는 모든 사람들은 원래 보석이에요. 근데 그냥 길에 지나가다가 어 뭐야 하고 봤는데 돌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그건 돌이에요.
어.
근데 그 가치를 아는 순간 그 사람은 보석이 되는 거예요. 원래 사실 보석이었는데 그걸 알아봐주냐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쿠키도 그렇고 무지도 그렇고 오몽이도 그렇고 좀 약간 자신감이 약간 좀 떡락했었을 때가 좀 있었어요. 초반에 만났었을 때.
음.
그래서 아니야, 너 그 정도 아니야. 넌 더 잘할 수 있어. 넌 내가 봤을 때 방송 포텐셜 더 잘 나오고 유튜브적으로 더 팔면은 넌 더 잘 될 거라고 걱정하지 말라고. 그럼 나랑 한번 해보자고.
<gasps> 결혼을?
그때도 안 되면은 그 아니 아니 <laughs> 아니 아니 이제 그냥 봤을 때 뭐 제가 없어도 그냥 알아서 그냥 다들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한테 주목받고 관심받고 잘 하더라고요.
<laughs> 어, 근데 럭키님 너무 말씀을 너무 예쁘게 하셔가지고 저 지금 가슴 좀 찡해졌어요.
응. <laughs> 가슴이 또 찡해져.
음.
<laughs>
아니 나 애들이 홀린 듯이 사랑 고백을 하는 거 솔직히 흠 왜 저렇게 사랑 고백하지? 약간 이 생각을 했는데 음 근데 그 정도네 럭키님.
그 정도인감? 음. <laughs> 잠깐.
아. <laughs>
또 뭐, 뭔가 없을까요? 저한테 뭔가 궁금한 거라든지.
럭키님한테 궁금한 거 음 럭키님 사시는 곳이 어디시죠?
응. 아니야. <laughs>
<laughs> 혹시 꽃다발 좋아하세요?
아니야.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어, 꽃다발 잘 만들 수 있는데.
아니야. 아, 꽃다발 준다고요?
<laughs>
아예 뭐 이미 제천님이 저한테 꽃인데 뭐 굳이.
봐봐, 저 사람이 먼저 꼬셨다니까 얘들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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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저 사람이 먼저 꼬셨어 나를.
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야.
<laughs> 그러면은 좋아하시는 음식이 뭐예요?
응.
저 럭키님 만났을 때 먹으러 가게.
아, 저 밖을 잘 안 나가요.
그럼 제가 지- 럭키님 집으로 찾아가면 되겠네요?
아니, 아니요. 저
똑똑 문 열어보세요.
잠깐만.
<laughs>
익숙한 냄새가 나요. <laughs>
똑똑 럭키님 제가 왔어요.
안 돼.
<laughs>
너무 무서워요. 약간 익숙한 냄새가 났어요.
<laughs>
아.